이천이십이 년 첫 겨울이 지나고 본격적으로 봄이 찾아온다는 입춘도 지났는데요. 벌써부터 봄 라운딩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 듯 합니다. 특히 봄이 되면 골프장마다 수려한 꽃들이 피어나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라운딩을 하실 수 있는데요. 봄에는 핑크빛 벚꽃이 만개하고 곧게 뻗은 수목들 사이로 짜릿한 스윙을 경험할 수 있는 골프장 여주 블루헤런씨씨입니다. 하이트 진로에서 운영하고 있는 블루헤런 컨트리클럽은 회원제로서 회원관리 및 예약을 철저하게 지키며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. 현재 블루헤런cc 회원권은 개인 회원권과 법인 회원권으로 구분되는데요. 개인은 정회원과 가족회원 일 인이 입회되기 때문에 부부 모임을 갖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법인은 반구자와 일구자로 입회가 가능하며 그린피는 전체 동일하게 적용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이월 셋째 주 기준일로 알아본 시세입니다. 현재 블루헤런씨씨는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을 보이고 있는데요. 골프 회원권 시세는 항상 변동이 있기 때문에 정확한 시세는 전화 상담을 통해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. 연중 무휴로 운영하는 만큼 사계절의 풍경을 모두 느낄 수 있는데요. 제이 영동고속도로 개통 이후로 훨씬 가까워진 여주이기 때문에 접근성 좋고 코스 좋은 곳을 찾는다면 블루헤런cc 회원권을 추천드립니다. 안정적인 모기업, 접근성 좋고 시설관리도 만점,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블루헤런씨씨입니다. 블루헤런cc 및 모든 골프 회원권 매수 매도 문의는 회원권 뱅크에서 빠르게 진행이 가능합니다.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